슬로우? 궁 이 초, 궁 이 초, 궁 이 초, 궁 이 초! 빵! 미드 갈 때는 전략을 좀 수정해서 어차피 라인이 짧으니까 궁복귀가 여기서부터 출발해도 여기 미리, 미리 딱 여기 도착할 수 있거든요. top은 여기 도착하려면 한 이쯤 와야 돼요. 그래서 사전 준비, 집을 자주 가도 상관없다. 사전 준비와 외상, 템을 빨리 사기 위한 외상. 전략을 좀 수정했어요. 미드 사이온일 때는. 아잉! 빼용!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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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집타임을 먼저 잡겠다는 굳은 의지의 점화였나? 이게 선체 파괴자가 조금 나랑은 잘 안, 내 플레이랑은 너무 잘 안 어울리긴 하는데 이 미드에 있을 때 주도권 잡기가 너무 좋아. 내가 미드 가려고 간 건 아니고 얘 카밀이 top laner더라고. 얘가 하는 챔피언이 다 싹 다 top이야. 그래서 내가 미드 가는 게 더 이득이겠다. 뭐 그런 판단 하에. 다음에 이 맞으면 플래시는 빼겠는데? 아주 하이에나처럼 달려드는구만. 우리 팀 아주 하이에나 같았어. 이 벡스의 그 공포 그게 빠지자마자 아주 그냥 득달같이 달려들었어. 잠깐만, 포탑을 깼기 때문에 굳이 선체 파괴자를 갈 필요가 없지 않을까? 스테락을 가버릴까? 너로 정했다. 아, 이게 선체 파괴자 갈라다가 굳이 선체 파괴자를 갈 필요가 없어진 느낌이야. 미드 이 차까지 밀었잖아. 내가 선체 파괴자를 갈 이유가 하나도 없어졌어. 그래서 그냥 어차피 후반에도 괜찮은 스테락을 갔지. 스테락도 효율 괜찮거든. top에 궁 백업 준비. 싸움이 일어날랑 말랑 하니까 궁 백업을 준비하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잠시 후.
슬로우 붙였어. 으!
이 벡스까지 완벽 차단. 자, 씨에스 편하게 먹거라. 완벽한 미드 갭. 아주 지금 벡스 완전히 어? 벡스가 아니라 백수가 됐어. 쇼부 보러 다녀 계속. 뿅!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갈게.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아주 그냥 미드 갭이 아주 그냥 하늘을 찌르는구만. 미드 가길 정말 잘했어. 내가 만약에 top을 가서 워윅을 상대했고 우리 카밀이 벡스를 상대했다? 이런 그림이 안 나왔을 거다 이거지. 아니야, 마스터는 아직이야. 이제 승격전이란 말이야. 이거 이기면. 그렇지, 이제 시작인 거야. 어림도 없지. 슬로우? 궁 이 초, 궁 이 초, 궁 이 초, 궁 이 초! 빵! 엄청난 미드 갭! 아, 승격전이다. 기분 좋다. 내일 승격전 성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랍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크으, 지렸다.